하이피, 네, 국민 세단 K5 함께 나와 있는데요. LPG라 유류비도 저렴하고 부담 없이 운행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K5 3세대 LPG 2.0 트렌디 모델이고요. 2,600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2021년 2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렌트카 용도 변경 있는 단순 교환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눈에 봐도 신차급인 컨디션이 느껴지는 차량이죠. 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17인치 휠 사용하고 있으며 트레드 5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내부 볼게요. 네, 굉장히 심플한 블랙 원톤 인테리어 들어가 있고요. 막 크게 막 엄청 화려한 느낌은 또 아니에요. 그래도 있을 건 다 있고 갖춰졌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약간의 이런 사용감이 있는데 요건 좀 세정 티슈 같은 걸로 해서 닦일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이게 약간 운전석에 약간 몰빵한 느낌이랄까? 그렇게 좀 저는 좀 봤는데 2열도 한번 같이 훑어볼게요. 2열에는 아무것도 없어. 열선도 없고 armrest도 없어. 그래도 이렇게 쾌적한 공간이 보장된다라는 거. 그래도 여기 에어 벤트도 있어요. 그래, K5인데 에어 벤트 뒤에 있어야지. 여기 소켓이랑 USB 이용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 사용감이 없어. 얼마나 없어. 여기 스티커 있고, 여기 등 여기에도 스티커 그대로 남아있고, 그 정도로 신차급인 컨디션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런 버튼 같은 데나 손잡이 부분에도 크게 손때 묻은 것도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서 다리 꽈을 때도 굉장히 여유 있는 느낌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도 전혀 불편함 없이 보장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이제 좀 팡 뚫려 있기 때문에 시야도 굉장히 개방감도 좋은 편인 것 같고요. 이렇게 뒷좌석은 확인해 봤고 우리 트렁크 한번 가볼까요? 네, 이 LPG 차량이기 때문에 아래 부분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은 못하시지만 그래도 충분한 수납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청소용품 이렇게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오른쪽 옆에는 이렇게 약간 이제 홈이 들어가 있어서 좀 약간 다른 수납용품들 꽂아서 이렇게 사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찍힘이나 긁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살펴봤습니다. 운전석 가보실까요?
네, 운전석 공간도 크게 손때 묻은 것도 없고 버튼 까임 같은 것도 없이 아주 깔끔해요. 당연하지. 얼마 등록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니까. 그래도 이제 렌트카로 용도가 변경이 있었던 차량인 만큼 많은 분들이 타고 다녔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는 27,326km밖에 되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시동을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게 열리죠. 자, 핸들에 paddle shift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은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에어 벤트 가운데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 공기청정 모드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온도 조절하셔가지고 듀얼로 이용할 수 있는 에어컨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USB 2개, 소켓 하나 사용하지 않으실 땐 이렇게 닫아서 컵홀더 2개, 스마트키 2개, 파킹 버튼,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도 변경해볼까요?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모드까지 총 5가지 모드로 주행 모드 변경하셔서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그래도 지원이 되고 있네요. 핸들 열선까지. 또 앞좌석에 어쨌든 내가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 꼭 필요한 그런 편의 장비들은 다 옵션이 차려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실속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요 아래 부분도 블랙박스다. 블랙박스가 있어요, 여러분. 블랙박스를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렇다면 위에 보시면 여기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고 하이패스도 여기 위에 있네요. 요 위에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무난한 디자인, 성능, 적절한 가격으로 준형 세단 찾으신다면 이 K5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해당 차량 성능 보증 내역 한 달 내 2000km까지 보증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지금 바로 믿차 어플로 접속하세요. 가영이었습니다.